오늘 영혼의 아침 식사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로 만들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 교회. 우리의 사랑이고 아픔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진솔한 고백 위에 예수님이 직접 세우시는 교회는 예수님의 뜻대로라면 세상의 어떤 기관과도 비교될 수 없, 없는 경이롭고 강력한 기관인데요. 실상 요즘의 교회는 과연 그런가? 라는 사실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오래전에 어느 낯선 도시를 지나가는데요. 그 지역에는 유난히 많은 교회가 눈에 띄었더랬어요. 아마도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 시즌이라 그런지 교회마다 너무 멋진 현수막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현수막들을 읽으면서 속으로 감탄하고 현수막 삼매경에 빠져 있는데 느닷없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나기 시작했더랬습니다. 이성은 말똥말똥한데 왜 우는지 모르게 쏟아지는 눈물과 흐느낌은 그 뒤로 오랫동안 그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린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여러분이 교회에 갈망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만져질 듯이 숨쉬어지듯이 보여지는 교회. 말이 아니라 사랑의 실제가 있는 교회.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진정으로 용납되고 사랑으로 연합된 공동체를 보고 싶지 않으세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실망하고 교회 가기를 포기하기도 하죠. 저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제 마음에는 언제나 그리움이 있었어요. 속이 편한 것 같기도 하지만 허기진 느낌이랄까요? 이 땅에 완전한 교회는 없어 라는 말로 얼버무려 냉소적으로 교회를 폄하하는 것도 싫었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지금 와서 보니 하나님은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저의 방황이 끝나기를 기다리셨고요. 교회는 저의 집이었고 고향이었습니다. 혹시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 가시기를 미루고 계시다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걸요. 그리고 어, 그 마음 안에 아직도 하나님을 향한 불꽃이 있다는 걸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걸요. 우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